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사실은 제가 조작을 좀 했습니다. 카톡 조작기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마치 진짜 대화처럼 가상의 대화를 만들어낸 후에 그것을 이용해서 영상을 좀 찍기는 개뿔 뻥이지롱. 그런 적 없지롱. 얘들아, 지난주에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다들 잘 알지? 그래, 이른바 윤서인 카톡 조작 사건 바로 이거야. 지난 영상 그동안 유튜브 하면서 느낀 점, 요 편에 나왔던 카톡 대화가 조작이라는 의혹이 일파만파로 퍼지더라고. 한두 명도 아니고 수도 없이 많은 친구들이 몰려와서 조작이라고 난리를 치네. 미치겠다 진짜. 조작이라니. 네가 보기에도 이게 조작 같아? 주작 좀 그만해 형. 없는 제보자를 어떻게 데리고 나오냐? 졸렬한 새끼 어디서 주작질이냐? 이런 댓글이랑 메시지들이 말도 못할 정도로 많이 달렸어. 헐, 갑자기 이런 친구들이 어디서 이렇게 몰려오나 했더니 진원지는 DC 인사이드 야구 갤러리라는 커뮤니티더라고. 아니, 야구 갤러리에서 야구는 안 보고 왜 나 갖고 난리야? 암튼 이들에게는 먼저 조작이고 뭐고 다 떠나서 이 말을 하고 싶네. 사람은 아무 이유 없는 일을 하지 않는다. 아니, 안 그렇겠어? 너 이유 없는 일을 열심히 해? 안 할 거 아니야. 사람은 본인에게 이득이 없는 일은 굳이 열심히 하지 않아. 내가 이걸 도대체 왜 조작을 해? 요즘 들어 매일같이 이런 메시지가 오고 댓글에도 윤튜브 보고 생각이 바뀌었다는 분들이 천진데 굳이 내가 왜 조작을 하냐고. 왜? 평소에 벤츠 타고 다니는 사람이 굳이 소나타 한 대 더 사서 거기다 벤츠마크 붙여가지고 타고 다니는 경우가 세상에 있을까? 신라호텔 뷔페 가는 사람이 굳이 김밥을 숨겨가서 거기서 몰래 꺼내먹는 경우가 세상에 있겠냐고. 나 이런 거 되게 많아서 조작을 할 필요가 없어. 암튼 이번 영상으로 논란은 완전히 끝날 거야. 사실 지금까지도 꽤 해명을 많이 해서 아직도 조작이라고 믿고 있는 친구들은 지능이 좀 의심스럽지만 어쨌든 시작한다. 지금부터 두 제보자의 폰을 각각 영상으로 보여줄게. 1. 양쪽 제보자의 이름은 영상을 찍기 전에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각각 A와 B로 수정했다. 2. 대화 내용 중에 사적인 부분과 개인정보 노출된 부분이 많아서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다. 잘 봐. 자, 이게 제보자의 폰이야. 폰을 켜는 것부터 그 다음에 카톡을 실행하는 것까지 다 나오지? 그 다음에 친구와의 카톡을 열어볼게. 자, 열렸어. 이제부터 위로 한번 올려보겠어. 쭉 갑니다. 쭉쭉쭉쭉 계속 올라갑니다. 대화를 굉장히 많이 나누는 사이인가 봐. 문제의 4월 1일 대화까지 올라갑니다. 쭉쭉쭉쭉. 자, 나왔어. 4월 1일. 4월 1일 대화야. 자, 똑같지? 윤서인 TV 몰아보셈. 이번 편도 괜찮음. 일단 윤서인 TV는 보고 싶지도 않다. 자등명 법등명까지 나오지. 자, 이래도 조작이야? 어? 자, 이번에는 영상 링크를 한번 눌러볼게. 눌렀어. 자, 뜨지? 정확하게 실행이 돼. 조작 아니지? 내려볼게. 쭉 갑니다. 쭉쭉쭉쭉. 그래서 24일 후에 짠! 4월 24일 수요일. 날짜 변경선 보이지? 와, 씨발, 윤튜브 개쩌네. 그대로 나오고 있어. 짤방까지 그대로. 자, 그대로지. 이래도 조작이야? 이걸 내가 조작할 수 있을까?
헐리우드 특수효과 팀도 힘들겠다. 카톡 대화 원본을 영상에 올리려면 화면으로 보기에 좋게 다듬을 수밖에 없어. 그 과정에서 간격 만지고 오타 수정하고 이런 건 조작이 아니야. 이게 조작이면 공중파에 나오는 모든 카톡 대화들은 다 조작이야. 제보자의 프사는 개인정보니까 가린 거야. 근데 왜 하필 카톡 구버전의 프사로 가렸냐고? 난 뭐가 구버전이고 뭐가 신버전인지 그렇게 디테일한 거 몰라. 그래서 카톡 기본 프사 입력하고 그냥 보이는 이미지 갖다 붙인 거야. 그리고 윤서인 TV를 윤서인으로 고친 건 내가 누구누구 TV라는 말을 싫어해서 그런 거야. 누구 TV 누구 TV 이런 거 좀 올드해 보이잖아. 그래서 채널 이름도 윤튜브라고 지었던 거고. 이게 영상 작업을 할 때 본능적으로 거슬려서 나도 모르게 그냥 고친 거야. 윤튜브는 왜 윤튜브로 고쳤냐고? 그냥 그게 마침 눈에 띄어서. 그럴 거면 다른 눈에 띄는 오타는 왜 수정 안 했냐고? 귀찮아서. 무슨 그렇게 세상 일에 거창한 이유들이 있어. 그냥 하는 거지. 이게 뭐라고. 대화의 본질, 주제, 내용 전부 다 이 정도면 100% 일치하는데 뭔 소소한 걸 가지고 자꾸 조작이래. 조작이란 윤서인을 김흑모로 고치는 거, 이런 게 조작이지. 도대체 이게 무슨 조작이야. 자, 다음은 친구의 폰, 대화 상대의 폰이야. 역시 카톡을 열었어. 이번에는 아이폰이네. 쭉쭉쭉쭉 똑같이 올라가 보자. 아이폰은 로딩 속도가 좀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자, 힘겹게 4월 1일까지 올라가 봅니다. 쭉쭉쭉쭉 쭉쭉쭉쭉 계속 가고 있어. 내가 도대체 이게 뭐 하는 짓인지. 자, 나왔어. 나왔지? 상대가 바뀌어 있어. 자, 친구가 했던 대화들 그대로지? 그대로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자등명, 법등명 보이지? 자, 윤서인은 안 봐도 비디오 그대로야. 자, 24일이 흐른 시점으로 내려갑니다. 쭉쭉쭉쭉. 자, 봐봐. 날짜 변경선 보이지? 2019년 4월 24일 수요일 새벽이야. 와, 씨발, 윤튜브 개쩌네. 똑같아. 모든 게 똑같아. 이래도 조작이야? 이래도 조작이냐고. 자, 이제 뭐라 그럴 거야? 할 말이 없지? 아니, 내가 할 말을 가르쳐줄까?
이게 다 윤서인이가 처음부터 의심을 받게끔 행동해서 그렇다. 그러게 애초부터 해명을 잘하지. 왜 의혹을 네가 키웠냐? 이거 나만 의심했냐? 쟤도 의심했지.
자, 이렇게 하면 돼. 너네는 분명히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당연히 사과할 필요도 없어.
내가 오죽하면 의심을 했겠냐?
이거면 된다니까? 에이, 비겁한 놈들아. 여러분, 이게 대중입니다. 이게 그 잘난 민중이고 집단이고 불특정 다수라니까. 그래서 개인과 집단이 붙으면 개인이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는 거야. 개인에게는 책임이 무겁게 집중되지만 집단은 책임이 가볍게 분산되거든. 나는 한 명인데 집단은 수천 수만 명이야. 내가 이 사람들을 어떻게 다 상대해? 대충 찔러보다가 아님 말고 글삭 뒤뿅. 이런 사람들이 끝도 없이 줄줄줄. 이 친구 데려다 해명하면 저 친구가 나와서 왜 나한테는 해명 안 하냐? 윤서인이 쫄리냐? 도망가냐? 그래서 저 친구 데려다가 또 해명하면 또 그 옆에 친구가 나와서 왜 나한테는 해명 안 하냐? 무엇이 두렵냐? 찔리는 거 보소. 이게 전선 자체가 수도 없이 분산돼 있어서 해명할 방법이 없다니까. 또 해명 과정이 흥미로운 게 한 명을 납득시키면 그때부터 윤서인이 두 명이 되고, 두 명을 납득시키면 그때부터 윤서인이 세 명이 되고, 네 명, 다섯 명 납득시킬수록 윤서인이 계속 늘어난다는 거.
해명을 통해 진실에 납득하는 사람은 그때부터 걔도 윤서인이야.
아, 나도 처음에는 의심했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윤서인이 말이 맞더라.
이 말을 하는 순간 그 사람도 윤서인이라고.
형, 여기서 뭐해? 다 티나. 쪽팔리지도 않아?
윤서인이 말이 맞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이런 얘기를 듣더라고. 한마디로 내가 조작범인 이유는 내가 조작을 해서라기보다 내가 조작범이어야 하기 때문에 조작범인 거야. 그래서 선동은 한 줄로도 충분하지만 해명은 수십 페이지를 해도 안 되는 거야. 벌 한 마리 잡아봐야 벌집은 그대로. 이건 마치 바닷물을 퍼서 없애고 있는 기분이라니까. 난 인생을 늘 이렇게 살아왔어. 의혹 댓글 보여서 열심히 해명하고 나면 또 똑같은 의혹 댓글이 수도 없이 달리고 또 달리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나는 거짓말쟁이가 되고, 뭐 늘 그랬지. 윤서인이 장자연의 죽음을 비하했네 어쨌네. 윤서인이가 친구가 죽었는데 빠찡코에 갔네. 윤서인이가 친일파임을 스스로 인정하는 만화를 그렸네. 윤서인이가 무슨 사건의 피해자를 조롱하는 만화를 그렸네. 등등등등. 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의혹들에 그동안 당하면서 살아왔는데 이번 카톡 조작 사건은 처음으로 끝까지 해명을 해보는 것 같아. 이제는 나한테 영상이라는 무기가 있거든. 적어도 이 영상을 본 사람은 진실을 알게 되는 거야. 아, 내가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 싸움을 이겼다. 아마 유튜브가 아니었으면 이번에도 난 카톡 주작기를 이용해 조작을 한 나쁜 놈이 됐을 거고, 주변 지인을 동원해서 미리 작당의 해명 동영상을 찍은 놈이 됐을 거고, 이번 사건에서 나를 접촉한 모든 의심자들 역시 윤서인의 또 다른 인격들이 됐을 거라고. 그렇게 난 또 거짓말장이가 돼서 나무위키에 박제당하고 수많은 비난을 들으면서 또 살게 됐겠지. 암튼 해명에 나서준 제보자 두 친구에게 이 영상을 빌어 감사를 전하고 이 기회에 좋은 인연을 이어나갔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사건 결산. 만약 카톡이 조작이라면 내가 1억 원을 낼 테니 조작이 아니면 네가 100만 원만 가지고 와라. 내가 이렇게 적었던 건 그만큼 이게 진실이기 때문이었어. 그러니까 그냥 의심하지 말고 믿으라는 뜻이었다고. 근데 이걸 이해를 못하고 진짜 100만 원을 가지고 오겠다는 친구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그 중에 내가 직접 접촉한 의심자는 모두 4명이었어. 1번 의심자는 급식이어서 그냥 잘 타일러서 보냈고, 2번 의심자는 40대 남성이던데 이분은 본인의 패배를 인정하신 후 실제로 100만 원을 지급하기로 하셔서 난 그 돈을 모두 천안함 비영리 재단을 준비 중인 생존 장병 친구에게 보내라고 요청드렸어. 그렇게 하시겠대. 정말 고맙습니다. 심지어 이 2번 의심자는 3번 의심자에 의해 윤서인의 또 다른 인격으로 낙인 찍히는 바람에 이걸 또 해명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셨어. 3번 의심자는 30대 친구인데 1박 2일 동안 그렇게 독한 검증 과정을 요청해놓고 나중에 본인의 패배를 인정하면서 100만 원 아깝다고 제발 좀 깎아달라고 여러 차례 조르더라고. 그래서 내가 고민을 좀 하다가 그래도 도망가지 않았던 점이 기특해서 현장에서 그냥 30만 원만 더 받고 치웠어. 그 중에 15만 원은 또 시원하게 밥을 샀지. 아, 그리고 이 친구는 고향 동생인지 동생을 한 명 데리고 다니더라고. 그래서 의심자 수랑 모임에 나온 사람 수가 다른 거야. 4번 의심자는 20대 학생인데 자기는 이런 건지 몰랐다, 돈을 내기 싫다, 엄청 강하게 하소연하더라고. 그래서 또 어떻게 뭐 그냥 안 받고 봐줬지. 이 3번과 4번에게는 검증 과정 전에 그나마 보증금조로 10만 원씩 받은 게 있구나. 자, 이게 다야. 내가 소비한 노력과 시간에 비하면 어마어마하게 손해가 막심. 왜 그렇게 봐주냐고? 그건 나 같은 입장이 돼본 사람만 알아. 내 면전에서 돈 내기 싫다고 호소하는 어린 친구들을 보면 굳이 이 친구들을 한 맺혀서 보내면 뭐하나 싶고, 그냥 내가 지금 뭐하는 거지? 환자 타임이 오지게 온다니까. 그래도 의문점이 남은 사람들은 이 밑에 댓글로 달아봐. 이 사건은 내가 마지막까지 AS를 해줄게. 물론 100만원 빵도 여전히 유효하니까 이 영상을 보고도 베팅할 수 있는 용자들은 시원하게 베팅해보자. 물론 내 해명에 납득하는 순간 너도 윤서인이 되겠지. 존 말코비치 마냥 윤서인이 계속 늘어나는 거야. 대중선동은 이런 거다. 그리고 또 의혹 해명이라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거다. 직접 겪어보기 전엔 모른다. 나의 이 싸움을 통해서 대중선동이 뭐고 의혹 해명이 뭔지 다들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영상 찍었다. 내 인생이 이렇다. 끝.